네, 최 위원장님 오전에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네.
우리 경제가 이제 여러 가지 신호를 맞고 있는데요. 위험적 신호가 지금 감지되고 있다고 오전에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네.
구체적으로 좀 더 한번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가계부채가 이제 천오백 조가 넘었고요.
네.
또 좀비 기업 수가 삼천백 개 정도가 됩니다.
네. 네.
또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대출이 약 한 오백구십 조, 또 부동산도 심각한 현상이 있어서 지방 같은 경우는 이미 버블로 신호가 이미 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아침 말씀드린 대로 금리 인상이 기정사실화되고 있고 우리가 역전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미리 대응을 해야 됩니다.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대안 방법을. 그래서 제가 아침에 여쭤봤던 게 도대체 위험한 부채 규모가 얼마인가 당국에서 파악하고 있는가. 그리고 구조조정을 한다고 한다면 몇 개 기업 정도를 우리가 해야 되는가. 선제적으로 한다면 업종별로 기업 수 정도는 얼마 정도 예측하고 있는가. 또 이거를 통틀어서 금융 시스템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지 이 세 가지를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전에 말씀하셔서 저도 좀 더 구체적인 숫자를 알아봤습니다. 그랬더니까 어, 이제 작년 말 현재로 볼 때 대기업, 중소기업으로 나누어서 어, 신용위험 평가 결과 구조조정 대상이라고 볼 수 있는 데가 대기업이 한 스물다섯 개, 중소기업이 한 백칠십사 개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그, 어, 어느 일부는 그 기업 개선 작업에 들어가야 될 대상이 있고 또 일부는 어, 그 법정 관리 대상이 돼야 될 기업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들 금액이 이 전체로 다 해서 금액이 얼마인지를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린 이제 대기업이라고 하면 신용공여 오백억 원 이상이고 중소기업은 그 아래 에, 그보다는 규모가 작은 아, 그렇게 지금 저희가 분류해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위험한 신호가 오는데 대기업 스물다섯 개, 중소기업 백칠십육 개 이거 가지고 되겠습니까? 더 과감하게 발굴하고 어, 지금 좀비 기업이 삼천백 개라고 저희가 자료를 공식적으로 받았는데 이 정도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장관님.
예, 그리고 물론 이제 이 그 은행들마다 거래 기업에 대해서 신용위험 평가를 해가지고 나오, 나온 건데 네 등급으로 나눠서 그 중에 이제 하위 두 등급의 숫자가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거 말고 예,
은행에, 은행에 지금 현재의 대손 충당금 같은 경우 쌓는 거 있지요.
예,
좀 그걸 어떻게 은-, 저, 금, 금융위에서 그거를 임의적으로 권고사항이 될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과감하게 싸셔야 되고, 그리고 그 대손 충당금을 중심으로 해서 과감한 구조개혁을 대안적으로 갖고 가셔야 합니다.
예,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어, 그 기업구조조정 촉진법을 재제정해 주신 것도 이러한 것들이 원활하게 되도록 할 수 있게 하기 위한 뒷받침을 해 주신 거니까 이를 최대한 활용해서 그 방, 그 방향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요거 좀 대책을 좀 세우시는 대로 좀 알려주시고요.
예.
어, 그 다음에 다음 진행하겠습니다. 금융이 기회라고 하는 건 동의하시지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 지금 현재 우리의 서민금융, 특히 하위에 사시는 신용등급이 칠 등급에서 십 등급 같은 경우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 장관님께서 음, 발표를 하셨을 때 십칠 년도 십이월 이십구일 발표했었을 때 백십구만 명 십 년 이상 연체한 사람들, 그렇지요?
네, 네. 네, 장기 소액 연체자, 네.
이걸 발표를 하셨어요.
네.
그때 이 백십구만 명이 맞습니까?
예.
맞습니까?
예, 예.
그런데 그 이후에 우리 부위원장님이 이거 발표하실 때 삼사십만 명으로 줄였어요.
예.
팔월 이십이일 날. 왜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요?
잠깐 좀 설명드릴까요?
짧게 해주세요.
예, 백십구만 명이
제가 갈 길이 멀어서.
백오십구만.
작년 팔월 기준인데 그 안에 이제 저희가 다시 한 보니까 소멸시효 완성된 사람들, 그 다음에 다른 그 채무조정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최근에 이렇게 실질적으로 수혜 가능한 사람들을 저희가 사십만 명으로 어, 타겟을 했습니다.
저는 이 통계를 잘못 뽑았다고 생각을 해요. 박근혜 정부에서도 보아보면 이게 팔십만 명의 구 개월간 이게 팔십만 명 차이가 났거든요. 이게 왜 이런가. 박근혜 정부도 금융위원회에서 했을 때 십삼 년도에 발표했었을 때 삼십이만 육천 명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바-, 발표를 하면서 이게 이, 이 저 구제금융을 한다. 신용, 그, 저, 저 채무 면탈을 해주겠다 해서 백십구만 명으로 해놓고 실질적으로 그 이후에 육만 육천 명밖에는 신청을 안 했어요. 이거 그렇습니다.
구월 말까지는 칠만 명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게 당국이 말이죠. 국민들한테 크게 해주는 모양새를 해줬는데 추계가 잘못됐었기 때문에 이런 오류가 나왔다는 거예요. 이거 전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이게 박근혜 정부를 찾아가 보니까 박근혜 정부도 정상적으로, 정상적으로 발표했던 거 보니까 삼십이만 명이에요. 그래서 그중에 이십사만 칠천 명이 신청을 해서 칠십오 퍼센트 달성률을 보였더라는 거예요. 이것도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 이런 부분들을 이 서민금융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을 우리 장관님 좀 한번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부업에 대해서 좀 말씀하겠는데요. 그 옥천의 네모녀 사건 알고 계시지요? 이게 수억의 빚 때문에, 사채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채 때문에 자살을 하고 그랬는데 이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대부업체의 대출 거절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예, 대부업체 대출 거절률까지는 제가 파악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정부가 구제하려고 지금 몇십만 명씩을 하고 있는데 그나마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하는 게 대부업이거든요. 근데 거기에서도 이십사 퍼센트의 금리, 최고금리를 정해줘, 어, 내려놓고 나니까 그 이후에 여기에서 거-, 대부업조차도 금융을 못 쓰는 수없이 많은 이 사람들 다 어떡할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 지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이게 굉장히 장관님 지금 현재 음성화돼 가지고 사채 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에 이십사 퍼센트의 법정이 대-, 법정 그 요율이, 어, 최고 이자율이 정해졌고요. 칠 등급에서 십 등급까지 가는 저신용자들의 십팔 년도에 대부업에 가가지고 론을 받은 사람들이 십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백 명 중에 열두 명밖에는 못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 등급에서 십 등급까지
<coughs> 예. 이따 만약에 재재 보충 질의 하실 분들이 몇 분 계시면 그때 시간을 드리고, 재보충 질의는 지금 쓰시려면 지금 쓰시는 겁니다.
이게 빨리 저 장관님 지나가겠습니다. 대안을 내는 예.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금리 인하에 따라 가지고 지금 십 등급에서는 삼십사 퍼센트가 거절이 되고 칠 등급 정도 또 육 등급 가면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이런 정도로 해서 저 화면을 좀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등급이 올라갈수록 거절률이, 네. 대출 거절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업체 고신용자 신규 대출 이자, 저, 저, 저 신규 대출자는 십이 퍼센트, 고, 고신용자한테는 십이 퍼센트밖에는 거절이 안 되는데 고, 저, 고위험군, 이 등급이 낮은 사람들은 이십이 점 칠 퍼센트에 이 배 가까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이 대부업 신규 신용대출 이자 추이를 보더라도 저 일 등급에서 칠 등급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청자 수가 백팔십팔만 건인데 이십사만 건만 지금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업체 수도 줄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칠 년 자료를 보면은 거의 만 사천에서 팔천까지 줄었고 개인도 많이 줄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 이게 사채업체, 사채 시장이 요 한국갤럽이 조사에 한 거 보면은 이십사조 정도, 십 조에서 이십사 정도 추정이 되고 삼사십만 명은 아예 문도 저, 저 금융의 혜택을 못 보고 있다는 거죠. 그나마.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약 거절당한 신청자가 한 백육십만 명 정도 돼 보입니다.
그런데 자, 그러면 사채 이, 이 사, 사채업으로 인해서 우리 금감위에 신고되고 있는 이 건수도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걸 보시는 거예요. 십오 년도 이백육십이 건이었는데 십칠 년도에 육백 건으로 이상 늘어납니다, 이게. 자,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지금 그런데 정부에서 지금 쓰고 있는, 정부에서 하고 있는 대책이 뭐냐? 햇살론이라든가 이런 네 가지 품목이 있어요. 그렇지요?
예, 예.
그런데 여기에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이겁니다. 은행들이 남는 돈, 못 찾아간 휴먼 계좌 이런 걸 갖다가 이분들한테 지원을 하는데 정부의 예산을 하나도 안 넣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금융위원장님 나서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분들한테 직장을 잡거나 아니면 무슨 기회가 왔다고 그럴 때 어떠한 기준점을 도와가지고 이분들한테 금융의 기회를 줘야 합니다. 희망의 기회를 줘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대부업에 가서도 안 되면 사채시장 가는 거예요. 대부업, 그러니까 일금, 저 이금융권이 일금융권으로 가게 하고 대부업이 이금융권으로 가가, 가야 되고 이런 과정을 주어서 기회를 줘야 되는데 어째 정부는 여기에 지원금 하나도 없이 은행에 남는 우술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휴먼 계좌 같은 거 이런 걸 갖다가 주면서 어찌 정부가 이 구제금융을 한다, 이분들을 구제한다고 하십니까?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예. 말씀하신 대로 이 대부업, 어, 대부업이 최고금리 인하하면서 점점 그 업체 수도 줄어들고 또 이용하기도 어려워지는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서민금융지원체계 개편 작업을 지금 하는데 그 방향도 좀 더 신용도가 열악한 사람들이 많이 더 상대적으로 기회를 더 받도록 하는 것과 안정적인 재원을 확보하는 데 중점을 두고 지금 그 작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정부가 전혀 안 되는 것은 아니고 지금 그 은행들 출연금 외에도 어, 그 휴면, 아, 저 복권기금에서 어, 돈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이제 조만간 또
이것도 국민 주머니 털어서 한 거거든요. 정부의 공식 예산으로 들어가는 게 없단 말입니다.
예, 뭐, 예, 그 사실 이제 정부가 관리하는 돈이 돈입니다만 그래서 그것도 이제 조만간 그 어, 출연 기한이 다가오고 해서 좀 그 부분 정부가 좀 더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좀 상의를 관계부처랑 해보겠습니다.
네.
정부 지원금 고민하실 거죠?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성일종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최운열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